네, 원익홀딩스 오늘 반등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 퍼센트 넘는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고요. 자, 원익홀딩스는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 자, 이 단기 시세 변동, 네, 단기 시세 변동에 휘둘리지 말자. 네, 좀 더 큰 그림을 보면서 지켜보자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원익홀딩스 우리가 가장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것 중에 하나는 바로 이 엔비디아죠. 네, 엔비디아와의 이 협력이 과연 어떻게 좀 진행이 되고 있느냐, 요 내용을 좀 우리가 집중적으로 좀 알아볼 필요가 있는데요. 자, 지금 엔비디아는요, 여러 로봇 회사들과 지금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뭐 피규어 에이아이라든지 필드 에이아이라든지 뭐 스킬드 에이아이, 아마존 로보틱스, 그리고 어질리티 로보틱스 같은 이런 휴머노이드 본체를 만드는 회사와들과 지금 현재 협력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어, 이 회사들 모두 다 지금 현재 어, 완벽한 그런 로봇손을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서 봐야 되는 회사는 바로 이 스킬드 에이아이입니다. 자, 이 스킬드 에이아이 최근에 뭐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삼성전자, 소프트뱅크 뭐 이런 대규모 빅테크 회사들로부터 막대한 투자를 받았습니다. 불과 작년만 하더라도요, 음, 기업 가치가 약 한 사천억 정도밖에 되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지금 현재 기업 가치는 이십 조가 넘어갑니다. 불과 뭐 한 이 년도 안 되는 시간 안에 엄청난 성장을 한 회사입니다. 네, 비상장 회사죠. 자, 이 회사가 처음에 어떤 손으로 연구개발을 했냐? 네, 알레그로 핸드와 함께 연구개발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회사가 지금 현재, 어, 앞으로는 자신들은 하드웨어를 만들지 않고 이제 소프트웨어에 집중하겠다 이렇게 밝혔거든요. 그렇다면 그들이 연구하던 네, 로봇손, 네, 로봇손 알레그로 핸드와 함께 굉장히 좀 긴밀한 그런 협력을 진행하고 있을 것이다라는 추측을 우리가 충분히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지금요, 이 스킬드 에이아이는요, 로봇의 종류에 구애받지 않고 공통적으로 적용 가능한 로봇 기초지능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이거를 지금 엔비디아와 함께 만들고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당연히 로봇손이 포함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 내용이 이번 라스베가스에서 열리는 이공이육 씨이에스에 네, 공개가 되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알레그로 핸드는요, 어, 최신 모델, 네, 가장 최신 모델을 이번 씨이에스에서 공개하겠다라고 밝혔거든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알레그로핸드, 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앞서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는 이 앞서 있다라는 내용은요, 뭐 어떤 기능적인 부분들도 분명히 있겠지만, 네, 상용화에 가장 앞서 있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아무리 최고 기능을 갖춰도 그 가격이 무슨 뭐, 어, 수천만 원 한다, 네, 뭐 수억 원에 호가한다, 이렇게 된다면 여기 상용화에 굉장히 걸림돌이 있겠죠, 그죠? 그리고 또 그 비싼 제품들이 뭐 일 년에 끽해봐야 뭐 한 천 개밖에 생산 못한다 이러면요, 네, 상용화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그런데 알레그로핸드는 이미 네, 대규모 생산을 염두에 두고 지금 현재 만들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또 가격적인 원가적인 부분들도 같이 생각을 하면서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그런 어떻게 보면 음, 전 세계 최고의 로봇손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원익홀딩스가 이런 강한 상승세를 만들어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제가 계속해서 강조해드리고 있는 건 바로 이 인공지능 산업인데요. 자, 우리가 이 인공지능 산업에서 어떤 섹터에 투자하느냐에 따라 내년 우리 계좌의 앞자리가 아주 크게 바뀔 것이다. 자, 인공지능 산업은요, 크게 세 가지 단계로 나눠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인프라 단계, 추론 단계, 그리고 서비스 피지컬 단계입니다. 지금 각 단계별로 막대한 투자가 진행되고 있는 거죠. 뭐 어느 게 더 중요하다, 중요하지 않다 이렇게 나눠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가 경쟁력을 갖고 있는 분야는 네, 이 서비스 피지컬 단계에서도 로보틱스입니다. 특히나 이 로보틱스에서도 로봇손, 네, 전 세계 최고 수준의 로봇손을 지금 원익홀딩스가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렇다면 역시나 우리가 내년에도 이쪽 섹터가 가장 강한 흐름을 만들어내겠구나라고 예상을 해볼 수가 있는 거겠죠. 그리고 또 우리나라가 글로벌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분야, 세계 최고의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분야는 역시나 에너지, 전력 인프라 쪽입니다. 지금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다들 알고 계시듯이 이 전력이죠. 네. 전력을 누가 가장 빠르게 확보하느냐 싸움이 이 인공지능 싸움의 성패를 가르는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현재 이 전력을 가장 빠르게 확보할 수 있는 수단은 어떤 게 있나요? 다들 아시듯이 가스입니다. 자, 그런데 이 가스를요, 운송하고 수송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 전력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바로 우리가 이 조선 슈퍼사이클을 절대 놓쳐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을 제가 계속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골드만삭스에서도 보고서를 발표했죠. 이천삼십이 년까지 메가사이클이 지속이 된다. 그리고 또 이번 사이클은 미중 무역전쟁으로 인해서 중국으로 몰리던 물량이요, 전부 우리나라 쪽으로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사이클은 네, 슈퍼사이클이란 표현도 모자르다. 바로 메가사이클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사이클을 잡는 투자자, 그리고 이번 사이클을 놓치는 투자자, 엄청난 격차가 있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제가 왜 이렇게 강조를 해서 말씀을 드리냐면, 제가 지난번에 우리 구독자님들께 추천해드린 종목 에이치제이중공업이라는 종목이 있어요. 이 종목을 제가 이 구간에서 좀 집중적으로 추천을 드렸는데 그 이후에 이런 강한 흐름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이번에도 제이의 에이치제이중공업을 네, 발굴을 했습니다. 자, 이 종목을 오늘 영상에서 우리 구독자님들께 공개를 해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특히나 요 당시에 요 에이치제이중공업을 놓치신 구독자님들도 계실 거예요. 그분들은 네, 요 종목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만큼 우리가 이번 십이월 네, 무조건 관심을 좀 가져야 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왜냐하면 내년 일월, 이월, 이월 달에 이런 강한 흐름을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다시 원익홀딩스 보시면요. 음, 자, 원익홀딩스 제가 한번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지난 십이월 십오일에 기록한 요 삼만 팔천오백오십 원 요 구간을 곧 돌파하는 흐름이 나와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차근차근 그런, 어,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죠. 곧 돌파를 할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내년 일월에 열리는 네, 이 씨이에스, 네, 이 씨이에스 이공이육을 일단은 차분히 기다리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또 여기서 음, 이 원익홀딩스, 원익로보틱스가 밝혔던 여러 가지 그런 기술들, 뭐 제가 일단 가장 기대하는 기술은 바로 이 브이엘에이 기술입니다. 네, 요게 얼만큼 다른, 어, 기타 여러, 여러 다른 로봇손 대비해서 얼만큼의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는지를 확실하게 좀 보여줄 것 같아요. 자, 브이엘에이는 Vision Language Action입니다. 로봇이 직접 보고 비전으로 직접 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 자연어, 자연어 명령을 이해한 다음에 행동에 이르는 그런 아주 자율적인 그런 로봇손을 만들어내는 거죠. 즉 프로그래밍된 행동만을 하는 게 아니라 로봇이 직접 판단하고 행동을 하면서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거를 선보일 예정이고요. 그리고 또 메타와의 촉각 센서 요런 것들이 전부 다 지금 탑재가 된 그런, 어, 최신, 최신 알레그로 핸드를 곧 공개한다. 그리고 또 이게 언제쯤 상용화되는지 그 상용화의 구체적인 일정들까지 나와준다. 자, 그렇다면 원익홀딩스의 그동안의 요 상승세는 초입에 불과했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제가 그래서 계속해서 육만 오천 원까지는 같이 하자. 저와 함께라면 육만 오천 원까지 우리가 충분히 홀딩을 하면서 지켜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알레그로 관련돼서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내용들은 전부 다 영상을 통해서 제가 전달을 해드리니까요. 구독, 좋아요 부탁을 드리고요. 아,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십이월 달 우리가 꼭 정말 관심을 가져야 되는 종목, 우리 계좌의 앞자리를 바꿔줄 가-, 그럴 가능성이 있는 종목 제가 지금부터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어떤 종목을 매수할지 다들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제가 오늘 대박날 종목 급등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제가 어떻게 이 종목을 찾았는지 그 비법부터 좀 먼저 말씀을 드리면요. 국내 증시에도 돈을 많이 번 유명한 개인 투자자들이 있죠. 뭐 주식농부라든지 주식유목민, 그리고 시간여행 같은 그런 활동명을 가진 주식 투자자들이 있습니다. 특히나 이 시간여행티비라는 유튜브를 운영하는 이 김민규 씨, 네, 김민규 씨를 혹시 알고 계시나요? 자, 스물여덟 살에 주식으로만 무려 육백이십억을 벌었다고 합니다. 자, 이분이 쓴 책이 있죠. 네, 지금 현재 주식이 좀 많이 어렵거나 아직 주식으로 수익을 좀 많이 못 보셨다면 저는 이 책을 한번 좀 읽어보시라고 꼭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이분이 쓴 책을 통해서 음, 계좌 역전 그리고 저만의 핵심 기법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분의 기법의 첫 번째 핵심은요, 네, 소형주만 매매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릴 이 종목도 소형주입니다. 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이런 주식들, 이런 대형주들은 안정적이긴 합니다만, 네, 수익률이 그렇게 크진 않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소형주에 좀 더 집중을 하는 겁니다. 자, 주식을 시험 점수라고 비교를 해보면요, 구십 점짜리가 구십구 점이 되는 건 정말 좀 어렵겠죠. 그죠? 그런데 삼십 점짜리가 오십 점이 되는 건 훨씬 더 쉽습니다. 당연하잖아요. 그죠? 이 기법은 바로 삼십 점짜리 주식을 찾는 겁니다. 삼성전자가 구십 점이라면 제가 오늘 드릴 종목은 이제 막 뭐 십 점, 이십 점, 삼십 점 이렇게 된 종목입니다. 저는 이게 팔십 점까지도 갈 수 있다고 봅니다. 자, 외국의 전설적인 투자자 피터 린치죠. 다른 조건이 같다면 소형주 투자가 유리하다. 가장 높은 수익은 소형주에서 나온다. 무조건 소형주에서 가장 큰 돈을 번다는 얘기잖아요. 자, 그렇다면 이 소형주 중에서도 조건이 좀 있죠. 낮은 시가총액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익이 나고 있는 종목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과거에 급등을 했던 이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만큼 과거에 어떤 내용으로 인해서 부각을 받았던 종목들이 다시 한번 더 급등을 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급등을 할 수 있는 그런 테마와도 연관돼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럼 이 종목은요, 먼저 재무부터 보면요, 지금 현재 막 흑자 전환에 성공한 종목입니다. 드디어 돈을 벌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자, 이게 의미하는 바는요, 빵점짜리가 이제 막 십 점, 이십 점을 받기 시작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더 크게 오를 수가 있는 거죠. 자, 차트를 보면요, 어, 보통 놈이 아니에요, 요 놈이. 자, 삼천 원대였던 주가가 네, 이만 원대까지 아주 강한 그런 급등 흐름을 만들어낸 그런 경험이 있는 종목입니다. 강력했던 끼가 있었던 놈이죠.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차트 보세요. 네, 계속해서 차트는 하락세를 보이다가 이제 막, 이제 막 지금 현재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고개를 살짝 들기 시작했죠. 그죠?
자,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바닥 구간에서 세력의 매집 흔적이 확인이 된다. 자, 그러면, 그러면 이 세 번째, 세 번째 조건인 네, 시장에서 빵 터뜨릴 그런 강력한 스토리가 있느냐? 네, 역시나 스토리가 있는 종목입니다. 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글로벌 지금 가장 뜨거운 테마, 바로 조선 테마의 종목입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인 흐름이기 때문에 더 강한 흐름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은 거죠. 자, 제가 이 종목 삼십 점에서 팔십 점까지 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몇 배나 오를 수 있을까요? 과거 삼천 원에서 이만 원까지 갔던 힘을 우리가 기억해 본다면 이번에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겠느냐, 그리고 그 이상도 가능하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유튜브 영상에서는 말씀을 못 드리고 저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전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종목 확인하시는 방법은요, 딱 클릭 세 번만 하시면 바로 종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모바일로 보고 계시는 시청자님들은요, 전체 화면 말고 작은 화면으로 돌아가셔서요, 아래 보시면요, 설명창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이 더보기를 한번 클릭해 주시고요. 그럼 설명창 바로 위에 나오는 이 파란색 글씨 링크가 보이시죠? 이 링크를 누르시면 바로 저한테 연락을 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바로 문자 화면으로 넘어간 게 보이시죠? 여기에서 그냥 문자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뭐 귀찮게 이런저런 글 쓰실 필요도 없고요. 그냥 간편하게 전송 버튼 하나만 클릭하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혹시 티비나 피씨로 시청하고 계시면요, 잠깐 영상 스톱하시고 제 전화번호 공일공 오칠구육 칠구이일 이 번호로 직접 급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영상 잠깐 멈추시고 지금 바로 보내시고요. 그리고 이 종목은 워낙에 좀 요청을 주시는 구독자님들이 많아서 일정 인원 이상에게 제가 보내드리게 되면 혹시라도 시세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언제 영상을 제가 내릴지 모릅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보내주시면 확인하는 대로 제가 답장으로 바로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대신 저희 구독자님들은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혹시 아직도 구독을 안 하셨다면 구독까지 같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은 제가 지난 칠월에 추천드렸던 이 에이치제이중공업보다 더 큰 상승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으니까요. 네, 이번 종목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요, 이 인공지능 산업에서 절대 남보다 뒤처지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더더욱더 관심 깊게 지켜봐야 되는 거고요. 내가 얼마나 관심을 갖느냐에 따라서 우리 계좌의 크기가 달라진다는 부분을 네, 꼭 한번 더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공개를 합니다. 앞으로 주식 투자를 하시면서 평생 나만의 무기가 될 수 있는 검색식을 하나 말씀을 좀 드리는데요. 이 검색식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급등 가능성이 있는 이 소형주를 네, 미리 포착하는 그런 검색식입니다. 저도 이 검색식으로 계좌 역전을 경험하기도 했고요. 그래서 검색식 이름도 계좌 역전 포착입니다. 이 검색식만 잘 이용하시면요, 아마 구독자님들도 계좌를 폭발적으로 빠르게 성장을 시킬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핵심 내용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요. 일단 우리가 기준을 먼저 잡습니다. 네, 소형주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일단 이천억 이하, 네, 시가총액 이천억 이하 종목들이에요. 그리고 최근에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막 세력들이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종목이어야 합니다. 우리가요, 아무리 어, 종목이 좋다고 해도요, 뭐 세월아 네월아 하고 계속 기다릴 수는 없기 때문에 바로 세력들이 급등을 시키기 위해서 바로 임박한, 네, 그런 종목들, 그런 종목들을 우리가 미리 찾아내는 거죠. 자, 그럼 이 검색식이 그동안 어떤 종목을 포착했는지 살펴보면요. 제가 이렇게 띄워놨는데요. 자, 지금 현재 이 구월 오일이죠. 네, 구월 오일 날 찾아낸 종목들이 이렇게 딱 두 종목이 있는데, 네, 지금 현재 씨피 시스템입니다. 이 씨피 시스템은 보시면요, 구월 오일은 요날, 네, 요날이거든요. 이렇게 보이시죠? 네, 구월 오일 날 이렇게 포착을 했습니다. 자, 이날 포착을 해서, 네, 엄청난 좀 급등이 나왔죠. 그죠? 우리가 종가에 매수를 했다고 하면요, 약간 천팔백오십오 원이니까요. 뭐 고가 기준으로 따지면은, 네, 팔십 퍼센트 넘는 그런 급등을 보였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거래량이 들어오고 조정을 받은 다음에, 네, 바로 이렇게 강한 상승세를 만들어낸 걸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또 볼까요? 네, 알에프 머티리얼즈죠. 알에프 머티리얼즈도 이렇게 보시면, 네, 팔월 이십구일 날 이렇게 포착을 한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팔월 이십구일이 요날이거든요. 네, 요날. 이렇게 보이시죠? 네, 팔월 이십구일 칠천칠십 원이 종가고요. 네, 아주 강한 그런 급등을 바로 만들어낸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케이에스피를 보시면요, 팔월 십구일 날 이렇게 검색이 됐어요. 검색이 됐는데, 자, 팔월 십구일이 요날이거든요. 요날 이제 이렇게 검색이 되는데, 에, 이렇게 저가를 깹니다. 바로 이봉, 이봉이 이제 기준봉이에요. 그런데 이봉의 저가를 이렇게 보시면은 요때 이탈을 하죠. 네, 이렇게 이탈을 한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물론 그 이후에도 급등이 나오긴 나왔어요. 이 종목도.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또 아쉬워하시는, 네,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네, 우리가 매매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이런 원칙, 네, 이런 원칙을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하다. 네, 이 원칙을 어기면요, 그때부터 매매가 꼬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원칙을 꼭 지키실 수 있는 분들만 이 검색식을 활용해서 종목을 포착해서, 네, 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뭐 하나만 더 볼까요? 네, 요것도 이제 팔월 이십칠일이죠. 팔월 이십칠일은 칠일은 네, 디케이락을 잡아냈는데요. 팔월 이십칠일이 바로 요날이거든요. 요날 이렇게, 네, 포착이 되고 나서, 그리고 그 이후에 이런 강한 흐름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런데 당연히 뭐 매일마다 이렇게 다 급등주를 포착하는 건 당연히 아니고요. 또 갑자기 테마주가 우르르 급등할 때 있잖아요. 뭐 다 같이 동반 상승할 때, 그때는 또 많이 포착이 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노하우를 알려드리면요, 종목이, 어, 한두 개 정도 포착이 될 때 그때 시장에 어떤 테마가 가장 부각을 받는지 그런 테마 관련된 뉴스를 한 번 정도 살펴보시고, 아, 이 테마가 앞으로 계속해서 시장에서 관심을 받겠구나, 이런 부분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럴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 위주로 매매를 하시게 되면요, 훨씬 더 빠르게 수익률이 높아지실 겁니다. 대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원칙은 꼭 지키셔야 되는 거죠. 자, 그럼 이 검색식을 활용해 보고 싶으신 분들께 제가 어떻게 하는지 방법을 말씀을 드리면요, 어, 제가 이거를 일일이 다 방송에서 말씀을 드릴까 하다가 영상이 또 너무 길어지더라고요. 또 우리 구독자가 아닌 분들도 영상을 볼 수가 있는데 제가 굳이 구독자 아닌 분들한테까지 이걸 공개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검색식에 포착되는 종목들을 제가 한 달 동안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식에 나오는 종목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은 사람들이 한 번에 매수를 하게 되면 수급이 꼬이는 그런 경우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선착순으로 신청해 주신 구독자님들께는 한 달간 종목을 보내드릴 테니까요. 급등주 단타 매매에 관심 있는 투자자분들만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이시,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칠구육 칠구이일 이 번호로요. 저한테 역전 요렇게 딱 두 글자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전부 무료로 네, 제가 드리고 있지만요. 어, 대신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는 네, 한 번씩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요. 정말 필요하신 분들만 신청을 해주세요. 뭐 예를 들면요. 주식 투자를 오래 하셨지만 수익이 잘 나지 않으시거나 최근에 별로 재미를 보지 못하고 계시거나 뭐 이런 분들이 아무래도 좀 필요하시겠죠. 자, 수익 잘 나고 있는 우리 구독자님들은 좀 참아주시고요. 꼭 필요하신 분들만 요청 바랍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